딸배 김시월.
안녕하세요. 어, 이번 판은 모데카이저 새끼 일 렙 때부터 그냥 따면 되죠. 족밥 새끼 안 나오는 거 봐. 그래, 피라도 빼자. 와, 바로 풀 쓰는 거 봐. 와, 진짜 대단한 친구다 저거. 어? 끌어줘서 고마워. 반가워. 모데카이저의 특징은 미니언 사이에서 싸우면 무조건 이깁니다. 미니언 사이에서만 싸우면 돼요. 그거 하나면 충분합니다. 그래, 노플이야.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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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이야. 얘, 얘. 노플, 노플. 아니, 얘 노플이라고. 노플. 오케이, 잡았다. 잘 가고. 오케이. 아, 노플인데 빨리빨리 안 쳐오고, 이 새끼가 말이야. 아, 나 집에 좀 가자. 또 싸우면 안 돼. 얘, 빼. 잡, 얘 잡을 수 있으면 잡아, 잡아. 어. 괜찮은데? 아, 바나다리우스 스킨 개멋있어. 어, 아, 이거 끌리면 안 되는데. 바본가? 저 유치가 있어가지고 킬각 나와요. 저 Q만 잘, 잘 가고. 키아나 정글 저쪽에 있죠? 이거 씨에스 못 먹게 할 수 있어요. 아, 궁극기가 없네, 마나가. 제가 너무 무리하게 막 Q 다 쳐맞아가면서 피 없는데 들어가서 싸워주지만 않으면 돼요. 어, 이런 건, 이런 건 피해주고. 저한테 Q 쓰겠죠? 아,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. <laughs> 발악을 한다. 다리우스를 밴해라. 어, 이번 판 상황 되게 좋아. 오케이. 나이스. 그래, 나 타, 타워 빨리 밀고 내려가라는 거지? 알았어. 내려갈게. 빨리 밀어버리자고, 친구. 아, 돈이 숨풍숨풍 들어와요. 에이구.
음, 집에 가라. 아, 이 새끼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
미쳐 날
저건 던지는 것 같은데?
도저히 막을 수
아싸. 뽀로로로로로. 아, 야. <laughs> 야, 무대 봐라. 정말 귀찮게 구네. 집 갈라고 하니까. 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야, 저 개나 된다, 저건 진짜. 원딜이 저렇게 나대는 거는 한 로또 당첨됐을 때나 저러겠다.
전장의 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쟤도 잘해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에라이, 씨발. 야, 끝내지 말아봐. 나도 넥서스 갈래. 아, 치지 마. 아, 파이크 인성.
소환사 한
야, 이 개새끼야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지지.